네, 목수국 라임라이트입니다. 목수국 라임라이트. 수구는 전부 다 1m 이상 나오고요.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택배로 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게 사이즈가 있기 때문에 60cm 정도로 저희가 이제 전지를 해서 <clears throat> 전지한 게 제가 금방 택배로 전지해서 이 정도 사이즈로 해서 발송을 해드립니다. 이것만 해도 <clears throat> 사이즈가 결코 작지 않거든요. 상태 너무 좋고 세력도 좋고 튼실한 목수국 라임라이트, 이번에 싸게 좋은 묘목 구매하실 기회입니다. 원하시는 분들은 연락처 위에 남겨놓을 테니까 원하시는 수량 그리고 성함과 주소 남겨주시면 되고요. 방문해서 수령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은 저희가 주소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